안녕하세요. 네, 우리 선생님들 잘 지내셨죠? 우리 원장님들도 잘 지내셨죠? 한국보육진흥원에서 어린이집 평가제를 전면 개편하겠다라고 해서 1월 5일자 어제죠. 예, 우리가 보도자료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빨리 우리 궁금해하는 우리 선생님들과 원장님들을 위해서 어떻게 개편이 될 것인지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도자료에서 나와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평가제가 개편이 되는데 어떻게 개편이 되느냐 하면 우리가 과정 중심으로 평가를 한다라는 거야. 이제 앞으로 평가는 과정 중심으로 이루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어린이집에서 이제 자체평가가 이루어지는, 그래서 어린이집의 자율관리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제도가 전환이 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자료를 보고, 보도자료를 보고 우리가 어떻게 평가제가 개편이 되는지, 그 다음에 왜 평가제를 개편을 해야만 하는지, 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보육진흥원에서 평가제 전면 개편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작년에 우리가 평가제가 개편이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아마 소개했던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유아 중심의 보육 서비스의 질을 제고하기 위해서 어린이집의 품질 관리 체계를 개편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린이집 평가제를 개편을 하려고 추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육교사와 영유아 간의 상호작용, 그래서 과정의 어떤 질 중심으로 인해서 어린이집의 운영 체계라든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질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과정 중심의 평가를 하기 위해서 평가 지표가 개편이 된다. 네, 24년도부터 개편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죠. 근데 올해가 24년입니다. 그래서 지도점검이라든가 부모 모니터링 등과 같은 이게 중복되는 지표들이 있어요. 그래서 중복되는 지표들은 좀 배제하고, 그리고 서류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최소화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새로 개편되는 평가 지표는 어린이집의 보육교직원, 그다음에 원아, 우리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함께 참여해서 자체평가제를 도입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어린이집 평가를 통해서 현장 중심의 평가, 자율적인 질관리를 좀 강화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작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평가 시스템을 보면 우리가 평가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 확정 통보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언제 몇 월 달에 우리가 이제 평가 하는 날도 이제 정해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날짜도. 그래서 확정 통보가 정해지면 어린이집에 이제 연락이 가겠죠. 그렇게 되면 자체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자체평가위원회에서는 우리가 평가가 이루어지겠죠. 여기에는 이제 부모가 참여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원장님, 그 다음에 교사, 그 다음에 원아 학부모, 그래서 같이 자체평가를 하는 거예요. 물론 지표에 의해서 자체평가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어린이집을 점검하고 그 결과를 이제 우리가 보고를 해야 되겠죠. 그렇게 돼서 자체 보고서를 보고를 하게 되면 그걸 보고 이제 현장 평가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린이집으로 현장 평가단이 오는데 그때 현장 평가를 할 때는 우리가 이게 아닌 이 컨설팅 위주로 어떤 부분이 좀 부족한가 이런 것들을 검토를 한 다음에 현장 평가 위주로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종합평가를 하고 그리고 결과 통보를 해준다. 시스템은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도자료를 살펴보면 한국보육진흥원에서 24년도 올해 1월 5일 어제 바로 보도자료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과정 중심의 평가를 하겠다. 어린이집의 자율관리를 기반으로 해서 제도를 좀 전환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유아보육법이 개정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영유아보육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공포를 했고요. 시행은 언제 하느냐 하면 우리가 7월 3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우리가 법이 만들어지고 시행이 되는 게 6개월 이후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평가를 할 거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요자 중심의 보육 품질 관리 체계 마련을 위해서 과정의 질 중심으로 평가를 하겠다. 그리고 A, B, C, D 이 등급제가 아니라 서술형 평가 결과를 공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집 평가 제도 개편안을 담아서 영유아 보육법이 개정이 됐고 그리고 7월 3일부터 본격 시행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평가제가 개편이 되면서 우리가 규제하는 거에서 이제 지원하는, 그래서 컨설팅 위주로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보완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개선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리고 우리가 관주도에서 한국보육진흥원에서 평가를 했잖아요. 이거를 이제 어린이집 주도적으로, 그래서 구조적인 질 중심으로 우리가 과정 중심의 평가로 바꾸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평가의 어떤 패러다임이 완전히 전환이 된 겁니다. 규제, 관주도, 구조적 이런 어떤 평가였다라면 이제 새로 시행되는 평가는 지원을 위한 평가, 그 다음에 어린이집이 주도하는 평가, 그 다음에 과정의 질을 중심으로 한 평가가 이루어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어린이집 평가가 영유아의 안전이라든가 보육 서비스의 질 향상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이런 평가 제도의 본래의 목적에 의해 우리가 부합되도록 평가제가 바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제도 개선으로 인해서 우리가 자율관리가 이루어지고 또 효율적인 보육 품질 관리 시스템이 구축이 돼서 안심 보육 환경이 조성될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집 평가 제도의 주도 개편 내용을 보면 보육과정 운영 및 상호작용 등 보육의 결정적 요소인 과정의 질을 집중평가하기 위해서 평가 지표를 개정했습니다. 그래서 1영역인 보육과정 및 상호작용의 지표가 상당히 많아졌고요. 그 다음에 관찰과 면담 위주의 평정 방식으로 개선을 해서 우리가 서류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더 많이 간소화됐습니다. 또 평가 운영에서 현장 평가 전 단계인 바로 자체 평가를 강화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모가 직접 참여해서 우리가 자체 평가를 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이 평가 결과는 부모들에게 신뢰성이 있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어린이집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우리가 A, B, C, D라는 등급이 아닌 서술형 평가 결과로 공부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평가 이후에 보육 품질이 유지되도록 우리가 불시에 점검을 했습니다. 이거는 폐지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린이집별로 맞춤 컨설팅을 연계해서 자율적인 품질관리 시스템을 도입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보육진흥원은 이 같은 내용을 우리가 실시하기 위해서 시범 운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23년도에 우리 17개 시도에서 344개의 어린이집에 신청을 받아서 우리가 23년도 8월부터 12월까지 평가제 개편을 위한 시범 운영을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시범 운영을 실시했더니 결과가 개편된 제도로 평가를 받으니까 상당히 좋다라고 해서 94.8%가 만족하다라는 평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육 서비스 질 향상에 도움이 됐다라는 상당히 높은 만족도에 의해서 아, 이대로 시행하면 되겠다라고 해서 충분한 효과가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으로 평가제가 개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개편된 평가제는 우리가 1월 5일 날 어제 발표를 했고 7월 3일 이후에 평가 대상이 되는 어린이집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7월 달부터 평가를 받는 어린이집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10월에 이제 현장 평가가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한국보육진흥원은 이 제도가 안정적으로 시행될 수 있도록 세부 시행 방안을 확정하고 어린이집이라든가 관련 기관과 적극적으로 공유를 하겠다라는 거죠. 제가 이 시점에서 아직 평가 지표는 발표를 안 했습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작년에 제가 영상을 올릴 때 바뀌게 될 영역별로 어떻게 바뀔 것이다 라는 것을 안내를 했죠. 예, 그 중에서 보육과정 및 상호작용, 선생님의 아이들하고 상호작용이 훨씬 더 강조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가 개편이 돼서 발표가 되면 제가 또 바로 자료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보육진흥원 원장은 이 과정적 질 중심의 어린이집 자율관리 기반의 제도 전환을 위해서 현장 부담이 좀 완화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린이집 평가가 보육의 품질 향상을 위한 제도라면 이런 어떤 평가 결과는 훨씬 더 아이들을 또는 어린이집 환경이나 뭐 이런 모든 것들에 아마 도움이 될 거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우리 학부모들이 알 권리를, 그다음에 어린이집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강화해주고, 또 영유아가 건강하고 배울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질 높은 보육 서비스가 실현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실행하기 위해서 영유아 보육법이 개정이 돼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현행 평가제를 등급별로 이루어지는 거를 서술 형식으로 바뀌겠다 그래서 영유아 보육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관주도의 어떤 구조적인 질 중심의 평가 방식을 폐쇄하고, 우리가 너무 폐쇄적이고 수동적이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없앱니다. 없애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과정 중심적인 평가를 이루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현행의 등급제 평가 결과 방식이 어린이집의 평가 제도를 변경을 해서 영유아의 안전이라든가 보육 서비스의 질 향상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부합되도록 그렇게 평가 제도가 개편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유아보육법이 이렇게 개정이 됐습니다. 평가 등급제 폐지하고 영역별로 평가 결과를 서술식으로 공표하겠다. 또 법 위반이라든가 행정처분 어린이집에 대해서 등급 조정을 폐지하고 재평가를 다시 실시하도록 개정을 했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어린이집이 행정처분을 받았다 그러면 이 등급 조정을 뭐 C, D를 맞는 게 아니라 다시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개정한다라는 거예요. 또 보육 서비스의 질 관리를 위해서 실시하였던 확인 점검 제도, 예, 우리가 사후에 확인 점검을 계속 유지하고 있나라는 확인 점검을 하게 되죠. 이 제도를 폐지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가 후에 필요한 지원을 우리가 컨설팅을 통해서 제공할 것이다라고 얘기해서 이렇게 영유아 보육법이 일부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부 장관 이제는 이렇게 통합이 되어지면 어린이집 평가 결과를 영역별로 공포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영유아 보육법에 개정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린이집 평가제가 전면 개편이 되고요. 우리가 7월 3일부터 다시 말하면 7월 달에 어린이집 평가를 받아야 되는 어린이집부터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현장 평가는 10월부터 시행이 되어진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궁금할까봐 또 원장님들이 궁금할까봐 제가 빨리 이걸 알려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세한 평가 지표는 발표가 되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예, 감사합니다.